깊은 감동을 주는 위대한 음악도, 어릴 적 감명 깊게 읽은 동화책도, 친구와의 우정 어린 편지도 모두 종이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종이의 발명으로 생각을 기록하고 정보를 나누고 생활, 경제, 사회, 문화, 예술에 이르기까지 종이는 인류 문명의 발전을 선도해왔습니다. 종이는 지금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종이로 포장하고 종이로 만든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고 이제는 종이로 건축을 하고 첨단 아이티 기술과 만나 새로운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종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친환경 대체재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편의성이 불러온 재앙, 플라스틱. 오백 년, 플라스틱이 자연 분해되는 시간입니다. 북태평양 바다에 한반도의 일곱 배가 넘는 거대한 쓰레기 섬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무심코 버린 페트병, 비닐이 지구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된 바다는 먹이 사슬을 타고 우리 가족의 식탁과 인류의 건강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플라스틱 사용량이 세계 일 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유엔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과 같은 플라스틱 소비 행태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천오십 년까지 지구상에 백이십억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발생할 것이라고 합니다. 플라스틱의 환경 호르몬으로 인한 유해성 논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국제사회는 이제 인류의 미래를 위해 플라스틱 사용을 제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인류 건강과 생태계를 위협하는 플라스틱의 사용을 줄이는 일, 그것이 종이의 새로운 도전입니다. 종이는 조림 사업으로 키운 나무를 원료로 사용합니다. 나무는 지구를 훼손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자원이며 햇빛과 물만 있으면 무한반복 재생산이 가능한 자원입니다. 또한 종이는 사용 후에도 대부분 회수되어 다시 종이의 원료로 재활용되며 회수되지 않더라도 단기간에 분해되므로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습니다. 공인된 펄프 및 폐지 등 환경을 생각하는 원료를 사용하고 플라스틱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신기술 개발에 적극 나설 것입니다. 또한 모든 종이가 전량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생산 기술을 고도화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산림자원이 부족함에도 부단한 기술 개발과 세계 최고 수준의 자원 재활용을 통해 세계 육 위 종이 생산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종이는 원료에서부터 생산, 사용, 재활용까지 환경과 사람을 생각하는 친환경 산업, 인간 친화형 산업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종이의 발명 이후 천구백 년 인류와 함께했던 그 마음으로 건강한 지구를 위해 미래에도 인류의 동반자로서 영원히 함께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유월 십육일은 종이의 날입니다.